아동관찰과 행동연구 이런 게 있었어요.
아,
네, 그래서 그 과목에서 아이들의 행동을 분석해가지고 지도하는 방법을 배우는 과목이 있었고, 거기서 이제 뭐 사건 표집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배운 거거든요.
네,
그래서 유치원 현장에서, 어, 그 자신이 분석한 통계 분석을 하고, 막 주먹구구식으로 이렇게 지도하면 안 되잖아요.
네,
그래서 애들의 행동을 진짜로 분석하고, 그거에 맞춰서 지도하는 거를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이제 선생님들이 어, 분석 방법은 분석 방법대로 따로 공부를 하고 그걸 어떻게 쓰는지는 모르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그거를 쓰는 거를 진짜 적용할 줄 아느냐. 애들이 문제 행동이 일어났을 때 정말 성의 있게 분석하고 그 분석에 따라서 지도할 수 있냐. 그걸 묻고 있는 거예요. 정확하게 기술해야 돼요. 선생님. 문장을 기술할 때 서답식 문장의 채점 포인트거든, 그게요.
네,
그래서 서답식 문장을 구성할 때는 서답식 답안은 굉장히 구체적이고 정확하게 쓰셔야 돼요.
네. 저는 그냥 얼핏 보고 조망 수용 능력인 줄 그 능력을 쓰라 해가지고 거기에 능력이면 조망 수용 능력인가 했는데 뭔가 믿음, 바람, 의도가 너무 마음이론 같아서 이거 풀고 나니까 시간 5분 남았길래 직전에 한번 바꿨었어요.
한번. 아, 응, 응. 아, 그랬구나. 아,
수업 실연 시작하겠습니다. 소중한 만 친구들 모두 모여서 우리 모두 눈 맞춤해요. 짠! 우리 소중한 만 친구들이 모두 이야기 자리에 원하는 자리에 앉아 주었나요? 우리 소중한 만 친구들이 무지개 모양으로 앉아 주었네요. 이상입니다. 고정관념이 있어가지고 뭔가 아, 뭘 더 교사가 말했어야 됐나? 막 계속 이렇게 남더라고요, 하면서.
근데 상형 문자 이런 건 애들한테 너무 어렵지 않을까요, 선생님?
아, 네.
아예 상형 문자의 개념을 막 설명을 해주고 그림 보여주고 이런 것까지는 좋은데 그림이 글자가 된 거예요.
네.
이건 좋은데 뭐 상형 문자라는 것까지 막 알려주고 그러는 건 조금 예, 좀 그런 것 같아요.
아, 뭔가 제가 그 역사적 배움에 이렇게 매여 있었나 봐요, 그 조건에.
근데 이제 역사나 민주시민교육, 이음교육 이건 별로 안 다뤄줬어요.
네. 오,
예. 그래도 세종대왕 뭐 하고 하니까 이제 되긴 했는데 옛날 글자와 지금 글자가 다르다.
네.
그리고 옛날에 쓰던 것을 지금도 쓰기도 한다. 이제 네, 들어오세요.
안녕하십니까. 관리번호 1번입니다. 구상형 답변 드리겠습니다.
서교사가 고려해야 할 활동 지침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유아를 면밀하게 관찰해야 합니다. 유아는 유치원에서 긴 하루 일과를 보내며 유아의 상태는 수시로 급변할 수 있기 때문에 교사의 세심한 관찰이 필요합니다. 사례 속 유아는 경미한 질병의 증상을 보이나 활동에 참여하기는 어려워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2024 유아임용 합격생입니다. 저는 사립유치원에서 정담임으로 일병행을 하면서 수험생활을 보냈는데요. 1차에서 커트라인으로 합격한 후 2차에서 컷 플러스 4점으로 합격한 케이스입니다. 공부를 하면서 합격 수기를 꼭 발표하고 싶다고 많이 생각하고 다짐했었는데 정말 이렇게 합격 수기도 발표하고 다른 선생님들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것 같아서 너무 기쁩니다. 제 사례가 다른 분들께 용기랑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총 3번의 시험을 보았는데요. 재학생 초수 때는 1차 컷 마이너스 1점으로 떨어졌고 올인 재수 때에도 똑같이 1차에서 컷 마이너스 1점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1년 동안 임용고시를 보지 않고 사립유치원에서 근무를 하면서 잠깐 도피를 했었어요. 그리고 이제 3수째는 공부를 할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25년도 유아임용을 목표로 5월부터 공부를 했는데 정말 감사하게 이지선 교수님과 연락이 닿아서 5월부터 개인 지도를 받으면서 공부에 열심히 한 결과 제 목표와 다르게 24년도에 <laughs> 최종 합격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 1차 공부 방법은 정말 이지선 교수님만 믿고 따라간 거여서 특별한 공부 방법이 없는데 그래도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보자면 일단 정담임 일병행 특성상 다른 일병행 수험생들보다는 아마